뭐하냐? 아, 씨발. 야, 핑 찍어. 아, bottom 망했어. 아, 남이 하는 거 한, 아무것도 없어. 아, 그냥 힐만 주잖아.
원래 남이랑 암나 이런 거 없고 서포트 아니 그냥 할거 없다 봐요. 원래 아,
와, 어,
자,
뺏을 수 있나? 아유, 뺏지도 못해.
아, 저거 못 잡네?
오케이.
야, 이, 이렇게 써. 너만 존나 있냐?
나 있어. 아우, 오, 야, 좀 할만해졌.
어,
아, 서포트. 내가 이래서 서포트해야 해. 병신 같은 서포트만 하잖아.
이거 그거예요.
머위처럼 단단하게. 아, 저 leash 해달래, 저 백정 새끼가.
뭘 인권도 없는 놈이.
<laughs> 어. 근데 이 말파이트가 개사기 챔프인 게 그냥 들이박으면 돼. Q짤로 좀 피 깎아놓은 다음에 그냥 들이박아?
맞아.
들이박아? 들이박아? 그냥? 들이박아? 아!
아, 이게 뭐하는 식성이.
Oh yeah.
아, 진짜 억지 다이브.
난 죽어도 된다.
야, 피지 간다.
아씨! 오, 오, 못 잡는 줄 알았다.
피지 간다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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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내 거 왜 먹어, 이 새끼야.
오.
가도, 가도.
야, 잡아, 얘. 뭐하냐? 오, 야, 야, 다리우스 잡아, 다리우스 잡아.
여기부터, 여기부터. 다 잡았다.
다리우스 잡아.
야, 보호막! 오, 오.
아싸.
어?
잡자. 야, 잡자.
야, 박아봐.
야, 야, 뭐해, 뭐해, 얘?
해봐.
얘 뭐해?
아, 어,
가줄까, 가줄까, 가줄까? 가줄까?
이바나, 너의 희생을 잊지 않을게.
아, 씨발! 제발.
잡았다. 나이스.
오, 죽었다. 얘 바루스 궁업장. 뭐야, 얘 뭐야? <laughs>
오, 서포 희생해줬어.
나 존나 세, 나 존나 세, <laughs> 나 존나 세.
야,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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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.
아, 까비.
어? 야, 니가, 니가 대보.
나이스. 많이 하면 서버 이해 되는 게 아닌가.
내가 괜히 이게 승률이 육십 퍼센트인 게 아니라고. 버려, 버려, 버려.
자, 서폿이 희생해야지.
버려, 버려. 나 이래서 삼일팔이다. 너보다, 너보다 더 좋아, 지금. 응? 이, 이 황족 미드 새끼가 하는 게 없어요.
아니, 서폿이 제일 먼저 죽어야지. 그냥 끌려가서 어떻게 소용이 없어.
같이, 같이 죽으라는 거니? 뭐하냐, 얘?
어, 야, 아이고, 저거 맞아줘야지. 뭐 하는 거야? 어?
야, 오, 안녕히 계세요. 제발. 아, 까비. 브라움이라도 죽일 수 있어.
정말 서폿이 이상하네요.
여기 까딱까딱 가가지고 얘 한번 이렇게 따봉 날려주고, 이렇게 인장 한 번씩 날려주고,
개빡쳤다.
<laughs>
<laughs>
Q짤 한 번씩 날려주고, 미니언 한 번 쳐주고,
야, 근데 애들 쫄았는데?
Q짤 또 넣어주고.
야, 한번 공 박을래? 이인공? 나, 그, 그거 있어.
아, 오케이.
잠깐만.
빰빰빰빰! 삼 인구.
잠깐만. 오, 오.
<laughs> 나 안 죽어, 나 안 죽어. 나, 나 많이 세.
아니야, 나, 나, 나부터 봐줘.
근데 이건 가야 할 것 같아. 잘 있어.
야, 아니, 저 봐달라고.
잘 있어.
아, 야, 다시 갑니다.
한번 이렇게 슥 지나가죠. <laughs>
오리아나보다 센데.